아, 삼십구 번. 자, 마이크 잘 꼽혀 있는가 보고. 예. 삼십구 번 구조독부터 시작을 하도록 합시다. 어, The continued survival of the human race. 저기 주어부죠. 그래서 주부는 주부는 계속된 생존이죠. 이게 이제 주어죠. 그렇죠? 인간의 인류죠. 인류. human race는 인류의 계속된 생, 계속된 생존은 can be explained, 수동이죠. 조동사 뒤에 can be explained, 이게 이제 술부가 되겠죠. 설명되어질 수 있다. Our our 하게 되면 인류죠. 인류, 인류, 인류. 우리의 능력으로 설명되어질 수 있다. 능력에 의해 설명되어질 수 있다. 어떤 능력? Adapt, 적응하는 능력이죠. 하위 전치사 to 씁니다. 그렇죠? 어디에 적응하는 능력? Our environment. 인류가 처한 우리 인류가 처한 인류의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에 의해서 설명되어질 수 있다. 이건 이제 쌤이 오른쪽에다가 조금 간략하게 써놨는데 어, 환경에 잘 적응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살아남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음. 자, 여기 continued라고 되어 있죠. 그렇죠? continued. 그냥 요거는 아, ed 들어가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continuing이라고 쓴다고 해서 틀렸다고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면 안 되는데 항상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암기 혹시라도. 알겠니, 무슨 말인지? 음. While we may have lost some of 쭉쭉 나온다, 그렇지? 자, 접사 나와 있고요. 주부 나와 있고 may have lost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주어 have learned 이렇게 돼 있네. 자, may have 피피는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겠지. 자, 우리는 우리가 잃었을지도 모른다. 약간의 또는 몇몇 이렇게 되겠지. 우리 ancient, 고대 조상들의, 자, 이거 복수의 소유격, 소유대명사 또 소유격이기 때문에 apostrophe 뒤에 s 빠져 있는 거죠. 그렇죠? 어, 고대 조상들의 생존 기술들을, 자, 그러면 이거 복수 나왔으니까 몇몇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몇몇 그런 기술들은 잃었을지도 모르고 while 양립이라고 그랬죠. 모르고 we have learned, 우리는 배웠다. 아, 이럴 이럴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새로운 기술들을 배웠다. They have become necessary. 자, 접사 나왔고요. 주부 나왔고요. have become 역시 완료가 이렇게 나왔죠. 그렇죠? 예. necessary, 그것들이 필요할 때 또는 필요했기 때문에 배웠다 이렇게 되겠죠. 해서 they가 skills가 되겠죠. 기술들이 필요해지면 우리는 또 새로운 기술들을 배웠다. 옛날에 있는 생존 기술들을 좀 까먹기는 했을지라도 또 새로운 기술들을 우리는 배워왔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Today, 오늘날. 자, 이제 과거 이야기 끝났고 어, 현재 어, 현재 이야기는 위에서도 이제 이렇게 오늘날 우리가 배워왔다고 이제 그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배워왔는데 오늘날 the gap between the skills we once had and the skills we now have 여기까지네요. 야, 이거 조금 까다롭다. 그렇죠? The gap 하는 부분이 주부예요. 그 다음에 grows 이게 술부죠. As 접사입니다. We 자, 주부죠. Rely on 자, 요게 어, 부사죠, 그렇죠? 부사고 그 다음에 이 rely가 뒤에는 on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보이죠? 자, 갭이 커지고 갭이 성장한다는 말이니까 갭이 증가하고 갭이 증가한다. 우리가 의존할 때 또는 의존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갭 차이는 차이인데 어떤 차이냐면 between A and B 이렇게 되겠죠. Between A and B. 자, skills we once had. 여기도 요게 주부고 요게 술부인데 요 부분이 요렇게 꾸며주게 되겠죠. 한때 부사요. 한때 우리가 가졌던 기술들과 the skills we have. 자, 요게 요거 한때와 지금이죠. 그럼 요게 과거고 요게 현재가 되겠죠. 그렇죠? 요 두 개가 대립적 개념이죠. 그렇죠? 예, 대립어다. 지금 우리가 가진 스킬, 기술들의 의 갭이, 자, 주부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죠? 여기까지죠. 자, 성장한다. 아, ever wider. 자, 요거는요, 선생님이 증가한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 이식 변성 동사네요. 왜? 뒤에 형용사 비교급가 있죠. 그래서 요게 이식 변성 동사라서 become이 되겠죠. Ever는 강조입니다. 그렇죠? Much far, much far, even still a lot. Much far, even still a lot. 아, ever는 비교급 강조구는 아니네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까지 뭐 이런 정도로 긍정문의 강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wide는요, 보어가 되겠죠. 그래서 점점 더 그 간극이 그 간극이 점점 더 넓어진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이 grow는 성장한다 아니에요. 이식 변성 동사다. 자, 우리가 더욱더 심하게 현대 기술에 의존할수록 뭐 할수록 정도가 되겠네요. 맥락상. 현대 기술에 의존할수록 그 과거 기술과 현대 기술, 현재 기술의 차이는 점점 더 넓어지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따라서 이제 이게 이제 인과니까 어, 이게 원인이라면 이제 결과 이야기 하겠죠. 자, 접사 나왔네요. You head off. 요 부사예요. 어, you head off into the wilderness. 자, it is important. 자, 이렇게 보면 head가 동사죠, 그렇죠? Head는 동사로서는 머리를 어느 쪽으로 쫙 돌려서 향하다라는 뜻이죠. 혹은 향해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off는 분리라는 의미잖아. 어디가 떨어지는 의미거든. 그래서 어디를 떠나가다라는 의미가 돼요. 이게 head off가. 자, 여러분이 떠나갈 때, 자, 방향 나타나 있죠. Wilderness, 황무지 또는 뭐 미개척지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이 뭔가 알지 못하는 땅으로 떠나갈 때, 자, 요게 가주죠, 그렇죠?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냐? 자, 요게 요게 진주어가 되겠죠, 그렇죠? 요게 진주어가 되겠죠. 자, fully 하는 이 부분이 아, pre, prepare 요거 꾸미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부정사예요. To prepare 요게 부정사라고. 근데 부정사 사이에 부사가 들어가 있는 이런 형태를, 부사가 들어가서 이 뒤에 있는 동사를 꾸미는 형태를 분리부정사라고 했어요. 분리부정사. 부사가 부정사를 이렇게 딱 쪼갤 수 있다는 거죠. 부사만 가능한 거예요. 딴 건 못 쪼개요. 부정사는 원래 못 떨어지는 거거든. to랑 동사 원형이. 해서 음, 그런 형태다 이해하시면 되겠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무엇을요? 무엇에 대해서 하위 전치사 for 썼어요. 그 환경에 대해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무엇의 환경이겠어요? 그 황무지의 환경에 대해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면 그래, 준비해, 그거 중요해라고 했는데 어떻게 준비하는지 또 이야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Before a trip, 자, 여행하기 전에 이 head off, head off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 여행을 하기 전에, 어떤 여행을 하기 전에는 research, 어 요게 동사겠네요. 동사. 자, 그 다음에 여기 접사 나와 있고 the native inhabitants. 자, 그 다음에 술부가 dress, work and eat. 여기 전부 술부죠. 자, 그러면 요게 명사절이 되면서 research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요게 의문사죠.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여행하기 전에 조사하라. 어떻게 그 원주민들이 입고 일하고 먹는지를 조사를 해라 라는 거지. 왜 그렇게 조사하지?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세요. How 역시 접사죠. They have adapted. 자, 주술이잖아. 어떻게 그들이 적응했는지 또는 그들이 적응한 방법 어디에? Their way of life, 그들의 삶의 형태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부분이 전부 주어가 되는 거죠. 주어가 되는 명사절이 되는 거죠. 어, 그들이, 이 그들은 자, 그 황무지 거주자들이 되겠죠. 그 거주자들 거주자들이 그들의 삶의 방식에 적응한 방법이, 자, 요게 술부죠. 도울 것이다. 여러분이, 자, 부정사 이해하도록, the environment 이해하도록, 그 환경을 이해하도록 돕고, 즉 그들의 뭐 의복이나 또는 뭐 어떤 생계를 꾸리는 방법, 그 다음에 뭘 먹는지 이런 것들이 아, 이 환경은 이렇다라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도록 해준다는 거죠. And allow 어, 허락하도록 도울 것이다. 허락하도록 도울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해하고 어, 허락하도록 도울 것이다 해서 요게 일 번 help의 목적격 보어로 걸리는 to understand 요 일 번 어, understand 같고요. 그 다음에 allow가 앞에 to가 생략되어 있는 이 번처럼 보입니다. and를 중심으로 해서. 됐나요? 이게 근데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네가 이해하도록 돕고 허락할 거야, 하게 할 거야 라고 해서 help라고 해도, help랑 연결이 된다 해도 아, 그건 말이 안 돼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보고 싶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변할 건 없어. 왜냐하면 어차피 앞에 to 생략돼도 여기는 어, 동사 원형 변할 일이 없고 will 뒤에 있다 해도 동사 원형 변할 일이 없어서 따질 일이 아니에요. 얼렁뚱땅 대충 설명을 넘어간 거예요. 그죠? 야, 쌤 스타일 알잖아요, 여러분. 어, 인정하네? 그렇지, 얼렁뚱땅이지. 고맙다, 얘들아. 자, 허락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역시 여기 또 오식 준사역이죠. 여기는 to 생략 가능하죠. 그렇죠? 여기는 오식 준사역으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부정사 썼죠. allow니까 allow 목적 to 이렇게 선택하도록 도울 것이다. The best gear. 자, 그 다음에 learn인데 이 learn은요 또 요게 to select, 그 다음에 어, 요 learn이 저 위에 이렇게 해서 요게 또 to가 생략되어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어, 네가 최고의 장비를 선택하고 옳은 기술들을 배우도록 허락할 것이다. 장비를 선택해서 옳은 기술들을, 그 장비를 사용하는 옳은 기술들을 어, 배우도록 어, 허락할 허락하 허락하는 것을 허락하는 것을 도울 것이다. 아, 좀 이상하네. 설명 좀 바꿔야겠는데. will을 할게. 미안.
자, 일로 합시다. 돕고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허락할 것이다. 이래도 찜찜하고 저래도 찜찜한데 일단 여러분 구조만 정확하게 익혀 놓으세요. 알겠습니까? 내용은 뻔하게 뭔 말인지 알, 알잖아요. 그죠? 예, 번역할 때의 문제긴 한데요. 선생님이니까 그냥 고민하는 거죠. 여러분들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자, 다음 This is crucial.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것은 앞 문장의 내용이죠. 준, 어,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적응을 하는데 그 준비 과정에서 원주민들의 생활을 잘 어, 분석하는 거, 잘 이해하는 것들이 중요하다는데 똑같은 이야기 한 번 더 나오는 거죠. This is crucial. 자, 이게 중요하다. This is crucial. 그 다음에 접사 나왔죠. 그렇죠? 왜? Most survival situation. 대부분의 생존 상황이라는 것은 arises, arise. 자, 발생한다는 거죠. As a result, 결과로서 발생한다. Uh, of a, a series of니까 일련의 쭉 연속된이라는 뜻이에요. 시리즈나 시리즈. A series of니까 시리즈. 어떤 사건들의 연속인 거예요. 이게 연속된 사건들. 유식하게 말하면 일련의 사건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쭉 사건들의 연속의 결과로서 생존 상황이 발생한다인데 어떤 사건들이냐 하면 could have been avoided. 자, 여기 주격 관계대명사 could have been avoided. 자, 이런 것도 잘 봐야 되죠. 이렇게 동사 구 자체가 길죠. 자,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인데 조동사 플러스 have pp 형태인데 이 피피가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be pp 형태로 한 개 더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봐야 됩니다. 잘 봐야 돼요. Could have avoided 이거 been 쑥 빼버리고 밑줄 딱 꺼놓을 수도 있단 말이야. 알겠죠? 자, 이렇게 예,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 뭐냐면 이것도 말이 굉장히 어려운데 피할 어 피하다가 아니고 피해질 수 있는 사건들이죠. 알겠니? 피해질 수 있는 사건들의 연속이 되어야 생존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지. 잘 들어, 무슨 말인지. 피해질 수 있는 사건들을 못 피하면 어떻게 돼요? 뒤지는 거야. 그걸로 소멸인 거지. expire. 그런데 피해질 수 있는 사건들을 피하잖아. 멧돼지도 피하고 뭐 물에 빠지는 것도 피하고 이렇게 피해질 수 있는 사건들이 쭉 피해져야 어떻게 돼요? 생존이 유지되죠. 그러니까 피해질 수 있는 사건들의 결과다 이 말은 피해질 수 있는 사건들을 잘 피해야 생존 상황이 유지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피해줄 수 있는 사건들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이거 선생님 뇌피셜입니다. 됐니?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구조는 여러분 충분히 이해했을 것 같고, 자, 논리도 한번 해봅시다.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되는지 다시 한번 선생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는 그 해설지를 선생님이 지워버려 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핵심어 정리 형태로 해놔 가지고 여러분 나머지는 또 그 선생님이 그 좌보문 우해석 줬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해설 참고하셔도 되고요. 자, 인류는 환경에 잘 적응해 생존했다. 인류의, 인류의 생존 이유는 환경에 잘 적응하는 거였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서두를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생존 기술이라는 게 과거의 생존 기술이라는 것도 있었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현재는 생존 기술이 없는 건 아니다. 과거나 현재는 생존 기술은 다 있다. 이런 의미겠죠. 그리고 이 새로운 기술을 배웠다라고 하면서 이제 여기서 연결되면서 현대 기술, 현대 기술에 의존하기 때문에 이 말은 현대 기술이 이제 자꾸 발전하기 때문에 과거 기술과의 차이가 크다. 이 정도죠. 됐니? 자, 여기까지 잘 적응했다. 이 환경에 잘 적응하는 것을 생존 기술이라고 한다면 과거 생존 기술이 있고 그거 까먹기도 하고 현, 현재 생, 새로운 생존 기술이 있어. 현재는 현대 기술, 이것도 생존 기술과 동일 범주죠. 기술이라는 의미에서, 생존 기술이라는 의미에서 이게 모던 테크놀로지도 현재의 생존 기술이거든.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의 차이가 커졌다. 자, 그러므로 이 말은 원인은 어, 과거와 현재의 생존 기술의 차이가 크다. 또는 어, 현재도 생존 기술은 있다, 필요하다. 뭐 이 정도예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러므로가 논리적으로 참 예쁘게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준비를 잘하라 이 말이거든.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한다. 뭔가 모르는 곳에 가서 생존해야 되잖아요. 생존해야 되죠. 그 위에서는 위에서 보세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연결된 거. 환경에 잘 적응해서 생존했다 그러잖아. 그렇지? 그러면 모르는 곳에 갈 때 여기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준비를 잘 해야 되는데 이 준비의 내용이 뭐냐면 환경에 잘 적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부분에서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문장에 어, 부연 설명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러므로라는 것은 선생님이 볼 때는 첫 번째 아 생존이라는 것은 환경에 대한 적응이다. 그러므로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준비라는 것이 적응의 준비라는 거죠. 말하자면 적응의 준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럼 구체적으로 이 적응할 준비는 뭐냐? 첫 번째는 토착 주민의 생활이죠. 토착 주민의 생활을 조사하라는 거죠. 이게 뒤에 이제 어, 의복, 식사, 일 이거는 토착 주민의 생활이죠. 생활. 실제 거기 사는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 우선 조사하라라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조사하게 되면 환경을 이해하고 장비와 기술을 어, 선택할 수 있게 될 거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음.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게 중요하다. 뭐냐면 이것이라는 거는 준비죠. 준비, 준비. 준비가 중요한데 이게 전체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생존은 피할 수 있었던 일들의 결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피할 수 있는 일을 피해야, 그러니까 피할 수 있었던 일의 연속이잖아. 피해야 생존이 가능하다, 생존 가능하다 이 이야기거든. 그럼 피할 수 있는 일을 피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준비자 적응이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피할 수, 피할 수 아니지. 피해질 수. 수동이었잖아. 살립시다. 피해질 수 있는 일을, 이벤트를 피해야, 이 부분이 선생님 뇌피셜이고, 쭉 피해질 수 있는 일들은 연속적으로 피할 수, 피해야 생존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그래서 말이 조금 어렵긴 한데요. 내용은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되겠죠. 이게 사실 아, 이게 무슨 이런 개논리야 싶어도 모의고사는 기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억지로 얘기를 만들어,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기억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사실요, 한 삼, 사십 퍼센트는 억지가 있어요. 왜? 외워야 되니까. 만일에 이거 그냥 글 썼다 그러면 참 글 개떡같이 썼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 그렇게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 아, 이렇게 써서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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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연결된 건 아니네. 이걸 한 덩어리를 보고 이러한 이유로, 이유 때문에 준비를 잘해야 되네. 이렇게 연결해서 보고 보고 하면서 그, 어, 논리의 흐름을, 내용의 논리도 없으니까 내용의 흐름을, 전개 방식을 여러분들이 기억해가는 방식으로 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삼십구 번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